이전에 협-, 함께 했었던 협업들하고는 조금 달랐던 게 AI가 들어가면서 인간이 아닌 새로운 지적 존재와 함께, 어, 한 경험이 좀 굉장히 컸죠.
생산적인 오해라고 해야 될지 생산적인 오류라고 해야 될지, 그 오해와 오류들이 뭔가 저희가 상상하지 못했던 새로운 아이디어들도 많이 제시해주고,
This is the road I walked with my grandmother when I was young.
이번 주제가 AI이다 보니까 이제 새로운 어떤 기술이 인류의 어떤 삶의 방식과 패러다임을 바꾸는 어떤 이제 큰 혁명이 왔잖아요. 혁명이라고 얘기하는. 근데 그런 거 안에서 이제, 어, 개막식 미술 예술 작품의 의뢰를 받았을 때, 어, 제가 이전에 했, 해왔었던 작품들과 그리고 지금 관심 있는 AI 기술을 활용한 작품들을 가지고 이제, 어, 공연을 한번 만들면, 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또 그게 어떻게 보여질지도 조금 궁금했었어요. 왜냐면 에이아이하고도 협업을 해야 되고, 또 이제 이번에는 안무가님하고도 협업을 해야 되고, 또 음악 하시는 분과 또 뭐 디자이너, 그리고 연출, 다른 미디어 연출하시는 분들하고도 협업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 이전에 협-, 함께 했었던 협업들하고는 조금 달랐던 게 AI가 들어가면서, 어, 인간이 아닌 새로운 지적 존재와 함께, 어, 한 경험이 좀 굉장히 컸죠.
어, 저는 이 질문이 되게 어, 흥미로운데, 왜 그러냐면 이 이천이십삼 년 D포럼의 주제가 기존의 경제적인 실리를 기준으로 하는 어떤 관계 맺기 이런 것들이 붕괴되고 질서들이 바뀌고 그 재편되는 규칙과 질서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함께 생존할 것인가에 대한 어떤 대화를 위한 포럼이었잖아요, 올해가. 근데 제 어떤 개막식을 준비하는 과정과 그 결과물이 딱 그랬던 것 같아요. 어떤 느낌이었냐면 기존의 언어로 소통을 못하고 인간의 언어로 어, 계속해서 다른 어떤 교류하는 방법을 찾아야 됐던 것 같고, 그게 마치 질서가 계속 규칙이 바뀌는 듯한, 저도 지금 그 안에서 어떤 언어로 우리가 소통해야 되고 어떻게 무대, 무대를 구성해야 될까에 대한 고민을 계속 하고 있었던 것 같고, 사실 로봇가 있다고 했을 때 어, 음, 그렇게 우려하는 것은 없었어요. 왜냐하면 음, 보통 사물을 많이 이용해서 안무를 하기도 하는데 이런 책상이라든지 의자도 어, 이렇게 자아라고 부를 수 있을 만한 건 없지만 있는 것처럼 대하거든요. 저희 보통 안무를 할 때. 그리고 그런 것들을 많이 해봤었기 때문에 아, 뉴비도 그런 어떤 하나의 대상, 어, 저희 듀엣 파트너로서 꽤 익숙하겠다 생각을 했었고, 다만 그 사물들도 약간 성격이 있는데 아, 약간 뉴비는 낯을 많이 가리는 스타일이었어요. 제가 느꼈을 때. 어떤 사물들은 막 더 나를 사용해줘, 막 다뤄도 돼 이렇게 외쳐주는 친구들이 있고 아닌 친구들이 있는데, 이제 뉴비는 조금 낯을 많이 가려서 조심스럽게 처음에 다가가야 됐던 것 같고, 어, 더 많은 교류를 해보고 싶기도 했는데 이제, 어, 그런 것들은 마치 이게 사물이라 그래서 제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음, 서로 이렇게 선이 있다고 저는 느끼거든요. 아, 우리 이 정도까지 협력하면 될 것 같아, 이렇게 이제 서로 상호작용하는, 뉴비와도 그 선을 계속 찾으려고 왔다 갔다 했었고, 마지막에 이제 결과물에서 보실 수 있는, 어, 그것이 뉴비와 제가 합의한 어떤 선인 것 같아요.
지능의 불꽃이라는 제목 역시 이제 챗지피티를 통해서 만들어낸 제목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음, 저희 공연에서 가장 좀 중요하게 생각이 들었던 거는 어떤 장면이 먼저 떠올랐어요. 그러니까 어떤 인류가 최초로 불을 발견했을 때, 그때 분명히 어떤 그 영감을 줬을 거란 말이죠. 이 불을 보고 어, 불에 뭔가를 익혀 먹었더니 더 맛있네, 아니면 불이 따뜻하네, 이걸 갖고 어, 이 불을 가지고 새로운 무언가를 만들어내거나 어떤 자기 환경을 바꾸는 영감을 처음 받았던 우리 조상, 그 조상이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게 누굴까? 이 세상의 역사에 기록되어 있지도 않고 누군지 알 수도 없지만 분명히 존재했던. 그래서 어떤 뭐 신화 속의 어떤 프로메테우스의 불꽃 같이 뭔가 처음으로 불을 쥔 사람을 떠올렸고, 또 AI라고 하는 것도 사실 뭐 전기가 이제 발명된 것처럼, 발견된 것처럼 그걸 활용하는 그 시대의 전과 후로 굉장히 크게 나뉘잖아요. 근데 AI 역시 어, 내가 살아있는 시대에 이렇게 혁명적인 것이 나와서 인류의 삶의 전과 후를 만드는 그런 어떤 엄청난 것을 어, 내가 지금 목격하고 있구나. 그러다 보니까 이걸 빛으로, 불꽃으로 좀 표현을 하고 싶었고, 그 불꽃을 어, 이미 우리 인간은 불을 사용해 왔으니까 그 불이라고 하는 것은 곧 문명의 상징이고 지난 인류의 어떤 그 지금까지 모든 기술 발전의 어, 가장 중심이 되는 어떤 발견물이죠. 그래서 어, 그 불꽃을 어, 상징적으로 엘이디 불꽃으로 사용하면 좋겠다. 그래서 에이아이에 새롭게 어떤 생명을 불어넣는, 혹은 그 불을 어디에 뭔가에, 어, 무언가에 불을 붙이는, 그래서 거기서부터 시작됐고요. 그리고 그 불을 붙이는 행위로, 행위에서부터 이제 열리는 거죠, 새로운 세상이.
일단 신경을 가장 많이 썼던 것 중에 하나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조화를 좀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왜냐면 보통 이제 어, 무용 공연이다 하면 뭐 일관할 순 없지만 보통 이제 몸 그리고 공간 뭐 이 정도의 어떤 어, 조화를 생각한다면 이번엔 에이아이로 생성한 영상도 나오고 이제 뉴비라는 어, 인공지능 로봇도 나오고, 이제 제가 합류했을 때는 이미 음악도 첫 미팅 때 초안이 나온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음악도 사실은 어, 이미 조금 방향성이 나와 있었고, 이렇게 여러 가지가 좀 무대를 구성하다 보니까 너무 예를 들면 제가 이걸 신경 쓰지 않고 멋있는 안무만 생각했다가는 이 조화가 좀 밸런스가 균형이 무너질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고, 최대한 좀 자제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이 몸의 표현을 각자의 균형이 좀 맞게끔 조절하려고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음, 이 몸으로 어떤 것을 표현한다는 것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구체적인 어떤 서사나 메시지는 매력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이 몸의 구조나 어떤 그 질감, 속도 뭐 이런 것들의 어떤 조합으로 발현되는 어, 그리고 포착할 수 있는 어떤 힘이 따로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어, 기승전결이 뚜렷하고 구체적인 서사가 있거나 아니면 어떤 메시지를 잘 전달하기 위하기보다는 이 퍼포먼스가 시작하고 끝날 때까지의 어떤 몸의 구성들, 운동성, 이 종합체로서 어떤 좋은 힘을 발현해서 관객들한테 좀 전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으로 좀 많이 어, 신경을 쓴 것 같아요.
안무가님이 에이아이의 새로운 생명의 빛을, 불을 붙여주고 난 이후에 이제 갑자기 AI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거기서 이제 어떤 생명이 만들어졌다라고 하면 인격체가 돼서 자기 의지와 자기 어떤 영혼을 가진 에이아이로 저는 상상을 해서 표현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에이아이가 느닷없이 갑자기 자기 스스로를 자아를 가지고 있는 상태로 등장하는데 이미 모든 과거를 다 알고 있는 거죠, 인류의 과거를.
I walked with my grandmother when I was young.
그래서 마치 과거에서부터 존재했었던 사람처럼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는 친구로 등장시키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가 우리한테 조언을 하고, 이제 우린 여행을 하는 거야. 준비됐어? 그리고 갑자기 오늘 태어났는데, 그리고 앞으로 이제 에이아이가 인간을 대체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대체한다라기보다는 굉장히 많은 협력을 하겠죠. 협력자로서, 조력자로서 인간에게 어떤 조언을 해줄 수 있을까? 어떤 메시지들을 던질까? 근데 그래서 친구처럼 말하는 에이아이도 등장했었고, 아, 여기는 내가 어렸을 때 할머니랑 걷던 길이야. 에이아이는 할머니가, AI 할머니는 누굴까요? <laughs> 뭐 계산기나 뭐 어떤 뭐 컴퓨터가 되겠죠. 근데 어쨌든 그런 식으로 인간하고 친근하게 이야기를 하는 어떤 그런 친구들의 모습, 동료의 모습으로 좀 등장시키고 싶었습니다. 거부감 없이.
말씀해 주신 대로 어, 저한테는 되게 새로운 경험이었어요. 그 보통은 이제 저희가 공연을 하면 어, 기준점이 한 육십 분 정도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삼 분, 사 분 안에 어, 모든 것을 표현해야 되는 이 감각이 조금 처음엔 어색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번 협업은 정말 모두가 자기 생각과 의견을 적극적으로 어, 공유했고, 그것을 뭔가 마음의 상처로 받아들이거나 혹은 그렇게 표현하시지도 않았고, 서로가 정말 더 좋은 결과물을 위해 의견을 계속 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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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저에게는 미지의 영역이었지만 또 작가님이 전문적인 영역이 계셨고, 이런 것들이 제 세계 안으로 새롭게 좀 진입하면서 어, 처음에는 어색했는데 딱 그 생방송하는 무대 당시에 무대에 올라갈 때는 제가 해오던 것처럼 <laughs> 굉장히 익숙한 느낌으로 어, 무대에 들어섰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그 의견을 주고받는 과정에서 되게 재밌는 걸 좀 경험했는데, 그 오해와 오류가 어, 굉장히 생산적이라는 경험을 이번에 좀 직접적으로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특히 이제 AI 로봇 이런 거 하면 옛날에는 뭔가 어, 앞으로 가기 누르면 앞으로 간다. 그러니까 오해가 없는 거예요. 너무 정확하게 잘 명령체계가 전달되고. 그런데 이제 사람끼리 뭔가 대화를 하다 보면 각자의 주관이 다르니까 어, 오해도 생기고, 오해라고 하면 좀 말이 무겁, 무겁나? 근데 저는 뭔가 달리기를 얘기했지만 다른 사람들은 빨리 걷기 정도로 이해한다거나 이렇게 좀 뭔가 와전되고 왜곡되고 정보들이 이를 수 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심지어 뉴비까지도 이제 그 오해를 할 수 있는 능력을 어, 생기면서 그 생산적인 오해라고 해야 될지 생산적인 오류라고 해야 될지 그 오해와 오류들이 뭔가 저희가 상상하지 못했던 새로운 아이디어들도 많이 제시해주고 그런 것을 많이 파생시켜준 것 같아서 전 그런 점이 이번 협업에서 제일 재밌었던 어, 지점이에요. 아, 이를테면 그런 것 같아요. 어, 뉴비에게 이제 제가 부탁을 한 거죠. 이 타이밍에 왼쪽에서 나와서 나를 지나가서 한 바퀴 돌아줬으면 좋겠다 라고 했는데, 그 돈다라는 것의 의미와 이 타이밍 이런 것들이 이제 정확하게 몇 분 몇 초에 그래서 동선을 제가 테이프로 그려서 이렇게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뉴비가 해석한 어떤 나름의 해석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타이밍에 나와서 제가 생각했던 동선보다 훨씬 좁게 좁은 동선을 그려서 원을 그렸는데, 저는 그걸 생각하지 않았지만 막상 그걸 보니까 제가 상상했던 어떤 심상보다 훨씬 깔끔하고 나았던 거죠. 아마 뉴비는 어, 이게 더 나을 걸 하고 한 건 아니겠지만 어, 이해한 대로 수행한 건데, 수행해 준 건데 마치 그것이 저에게는 없었던 아이디어라서 그런 것들이 생각보다 많았어요. 근데 뉴비뿐만 아니라 저희끼리 저희 협업 아티스트 음악도 그렇고 영상 작가님도 그렇고 많은 영역들이 좀 그랬던 것 같아요.
SBS D포럼은 항상 개막식에 예술 작품을 선보이거든요. 근데 예술 작품이라는 것은 그 시대 문화의 가장 모든 엑기스와 핵심들이 모여서 굉장히 상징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가장 훌륭한 저는 언어이자 어떤 가장 훌륭한 전달 방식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어, D포럼에서 항상 개막식에 공연이라 혹은 어떤 뭐 미디어 예술 작품이든 아니면은 프로젝션 매핑을 통한 새로운 기술로 만들어진 설치 미술이든 그런 것들이 선보이는 것에서 저는 항상 감동하고 있고요. 그래서 앞으로 계속 음, 더 발전해서 다음에는 이 SBS D포럼의 개막식 공연들만 모여진 어떤 프로그램이 만들어지면 좀 재밌겠다라는 생각도 했었고, 예, 왜냐하면 그 시대의 상징적인 메시지가 주제로 들어가 있는 예술 작품이니까 그 흐름만 봐도 그 시대를 쭉 볼 수 있지 않을까, 예술 작품으로서. 그래서 앞으로도 어, 어, 더 많이 보고 싶습니다. 예.
이제 포럼이라고 하면 어 이제 그 분야의 전문가들이 나와서 대화 lecture도 하시고 이제 대화도 하시고, 이 모든 것들은 어떻게 보면 그 이제 지성의 논리잖아요. 근데 예술은 좀 감각의 논리인 것 같거든요. 이렇게 두 개로 나눌 수 있다면 그 두 종류의 논리를 다 포함할 수 있는 하나의 포럼으로 저는 정말 좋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 것들을 그렇게나마 계속 일 년에 한 번이라도 체험함으로써 어, 이렇게 새로운 사고를 할 수 있고 새로운 관점을 가질 수 있는 기회가 된다고 저는 분명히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낯선 인풋을 경험할 수 있는 순간이 이 D포럼을 통해서 항상 어, 제공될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